안녕하세요. 이제 박문각 스파르타에서 합격한 안형식입니다. 7개월입니다. 9급 고용노동부 징병입니다. 노동자분들께 도움이 되고 싶어서 했습니다. 아, 이제 드디어 끝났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대하셨던 만큼 많이 기뻐했습니다. 친구들도 다들 축하해 주셨습니다. 평균 95입니다. 노력도 있었지만 아무래도 운이 좋지 않나 싶습니다. 군대에 있을 때 박문각 강의를 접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노래를 크게 부르거나 잠을 자는 것입니다. 안 했습니다. 없습니다. 문과였습니다. 국어교육과입니다. 모의고사에서 점수가 잘 나왔을 때 가장 행복했습니다. 집중이 잘 안 돼서 이제 할당량을 못 채웠을 때 슬펐습니다. 영어입니다. 점수 오르는 게 체감이 잘 되어서 좋았습니다. 김세현 교수님입니다.
애비다 피하다.
전체적으로 좋았지만 아무래도 문법이 가장 콤팩트하고 좋았습니다. 행정법입니다. 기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회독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다른 수험생분들한테도 도움이 되고 싶어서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군 생활을 할 때부터 공무원 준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군대에서 제공되는 이러닝 강의들이 박문각에서 나온 강의들이었는데 그 강의들이 이제 퀄리티도 좋고 이제 제가 듣기에 이해도 잘 되어서 나와서도 공무원 준비를 박문각에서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4개월 정도밖에 전역하고 나서 시간이 없다 보니까 시간을 꽉 잡아줄 수 있는 관리형 학원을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박문각 스파르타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다른 수험생들보다 3배 정도는 수험 기간이 짧았기 때문에 하루를 좀 더 효율적으로 보낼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이제 외적인 이제 방해 요소들을 전부 없애고 공부에만 오롯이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박문각 스파르타에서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준 것이 수험 생활에 또 합격에 큰 도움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첫째로 이제 공부의 양적 시간을 외부에서 통제해 둔다는 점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자기가 계획을 세워서 일반 독서실이나 스터디 카페에서 하게 되면은 경조사라든가 아니면 친구가 찾아온다거나 아니면 정말 오늘은 컨디션이 안 좋다 뭐 이런 일들이 생기면은 아무래도 계획을 지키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런 면에서 박문각 스파르타에서는 출결이라든가 아니면 등원 시간, 퇴원 시간을 정확하게 기록함으로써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최대한 확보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서 제 입장에서는 공부에 좀 더 많은 시간을 쏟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양질의 문제를 폭넓게 제공해 준다는 점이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독으로 개념을 외우기보다는 아무래도 문제를 통해서 개념을 외우는 쪽이 많았는데 박문각 스파르타에서 일일 모의고사, 주간 모의고사, 그리고 월간 모의고사라든가 교수님들의 하프 문제지, 그리고 올패스를 통해서 교수님들의 문제풀이 강의를 수강할 수 있었기 때문에 다양한 문제를 폭넓게 접하면서 개념을 외우는 게 좀 더 효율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시험이라는 게 참 힘든 과정인 것 같습니다. 하나를 배우면 다른 걸 잊어버리고 오늘 배운 것도 내일 되면은 잊어버리기도 하고 과연 내가 이제 잘하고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이 많이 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루하루를 쌓아나간다는 느낌으로 열심히 공부를 하다 보면 한 달 전에 나, 두 달 전에 나보다 발전한 자신을 발견하고 시험에서 좋은 결과를 거둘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합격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을 모든 수험생분들을 응원합니다. 화이팅!